I'm bored to death on the job. I'm sick of walking this dog. It's like I live in a fog. Uh, tonight I want something new. I feel the need to get rude. I'm tired of watching the tube. 먼저 크로스 크리스마스 점밥 먹기입니다. 네, 좀 맥주가 조금 있고요. 예. 생일파티 하려고 <laughs> 이부 핑계대고 파티싶 사람. 어, 우리 네, 생일파티가 아니고 이부여가지고요 <laughs> 난제... 아, 저기 이아 진짜 킹 열거든. 둘다아열 몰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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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 안녕하세요. 축제로, 축제 와! 뭐가 없어? 있다. 우리 했어요. 아니 원래. 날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애 형, 생일 축하합니다. 와우. 내가 머리 뜰까지 준비했는데. 머리 어디 어 머리 랐어 아, 무부러서 부러졌어. 어, 내가 머리에 는데 부러졌어. 그래도 한번 써 봐. 한번 써 볼까 어때? 거진 뭐가 너무 크다. 대가리 난여야 손으로 맞죠. 어, 나편 집이야. 세라 누나의 생일 파티. 어요 어, 나 그런 이다나 디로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또 회원권 한 달이 걸려있습니다 간만에 또와 와, 집중력 최대다 지금 이 <laughs> 어, 맞출 수 있나? 자동이. 아 맞출 수 있어요 자 여기 세웅이! 의지민기민기 한가람 는 반딧불 어? 진짜? 와 어떻게 알아? 어? 어? <목소리도> <야! ridge> <laughs> 이렇게 하면 이는거야리리 수영이 제 말아요? 헤헤 오우 성원절 크리스마스 사람 많구요 생일 축하해요 오빠 너도 축하한다고 해주세요 축하다와 <laughs> 스 끝나니까 뭔가 너무 허무해. 넷. 아! 네! 특히 진짜 연말 분위기도 안 나고 그랬는데 그래도 어찌저찌 25년이 되었네요. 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뭐 1월 1일이니까 새 계획 세우기. 무슨 계획 세우지? 5kg만 해 되게 이쁘게 좀발잘어려바도타임 가지세요. <laughs>